아, 대차. 어, 그 다음에 뭐 저게 없으니 뭐 선택 여지가 없. 아, 이거 어? <clears throat> 아, 이제 망했네. 망해가는 사이즈예요. 제가 이거 이제 대회 때, 제일, 제일 최근 대회 때 이거 쓰다가 김현기 프로한테 졌거든. 이거는 살을 닫아놔야겠네. 그거 옛날부터 그렇게 뒀었어요. 그래갖고 뭐 이걸 어떻게 두냐, 저렇게 두냐 마냐. 여기서 선택이거든요. 차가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게요. 이따가 대차 한번 하러 가야 될 것 같아. 아, 예, 예. 원앙마, 양귀마가 왜 안 좋냐면은 이 병이, 기물이 변으로 가 있잖아요. 초, <clears throat> 초반에. 그래서 그게 좀 안 좋습니다. 아마 일단 쉬울 건데, 잠깐만요. 또 올린다면 그래도 쉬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양귀마를 잘 안 씁니다. <laughs> 아, 코비드 십구에 한번 걸려갖고 한 이 주 동안 누워 있었습니다. 야, 근데 이게 형태가 너무 안 좋다. 네, 일단 대각선으로 두고 거의 뭐 실제랑 비슷한 것 같아. 아마 차가 요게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일단은 볼게요. 아직까지 응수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가 어, 이쪽 차를 한 칸 올, 두 칸 올릴까? 여기를 올리고 싶은데 장군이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일단은 한 칸? 한 칸 올릴지 두 칸 올릴지 지금 고민됩니다. 근데 느, 제 경험상, 느낌상 이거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귀쌍이 나오면 여기를 올리고, 네, 대차는 여기 삼합병, 삼합졸이 되고 여기는 이병이 되니까 이게 삼 대 이 싸움에 여기는 차가 있고 저는 차가 없어요. 그러면 우진 전투에서 제가 백 점 백 패 할 것 같아요.
일단은 변으로 가고, 상이 나오면은, 어? 상이 나올 줄 알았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 개념이에요. 차가 있냐 없냐. 여기 서로 차가 없는데 그렇다고 그러, 그러고 나서는 이쪽 우진에서 싸움이 되니까 여기는 수세잖아요, 제가. 근데 여기가 여기에서 이득을, 좌진에서 이득을 크게 볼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갖고 잘 안 두, 안 더, 안 두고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두고요. 근데 이거는 포가 이렇게 넘었다가 이렇게 둘 수도 있겠다. 이 차가 막 이런 데 올 수도 있고 막 그래서 보통은 안 좋아요. 안 좋아서 안, 그냥 손이 안 갔어. 이 차가 빨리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삼 선 나갔으면 아마 대차였는데 지금은 이 선 왔으니까 일단 차가 빠져갖고 둘 건데 아마 이렇게 견제를 하긴 할 거예요. 차가 못 나오게. 저는 이쪽을 좀 약화시키는 게 숙제. 그러면서 오른쪽을 막는 게 두 번째 숙제가, 숙제가 될 것 같아요. 올려서 이쪽을 좀 약하게 하겠다. 뭐 선택의 여지가 없네. 일단 나도 포가 이 자리로 가야 되네. 여기서 졸병 싸움을 할 거니까 저도 힘을 보태주는 쪽으로 줘야 되고. 아, 대차. 어, 그 다음에 뭐 저게 없으니까 뭐 선택의 여지가 없. 아, 이거 뭐? <clears throat> 아, 이제 망했네. 망해가는 사이즈예요. 한번 더 놓고요. 차가 이렇게 진출을 하기 위해서, 아, 좋아요. 일단은 차가 나가서 이거 달라고 하면은 당겨온다. 피한다. 요렇게 당겨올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따가 차가 이 상이 이쪽으로 나올 수 있다. 어? 상이 나오면 일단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피한 다음에 그때 포가 넘어올 거고, 잡고 때릴 때 이 자리 끼고 뭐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걸고, 아, 포를 달라고 한다. 아, 이거 고민인데? 이 자리를 피하면 긴상 뜨는 수가 있어서 일단은 포가 이 자리로 넘어가게 해놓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귀로 붙어갖고 아, 이거는 제가 조금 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상위 진출을 해갖고 때릴까? 아, 사선 먹힌 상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밀지는 못하고. 본수 때문에 이렇게 와 땡겼을까? 야, 아횡? 아, 미는 수가 네. 이것까지 아마 줘야 된다. 아, 기물이 역전할 기물이 없는데 상까지 죽이면 되고. <clears throat> 와우. 일단 요렇게 두면은 아, <laughs> 이건 하겠습니다. <laughs> 아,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요 어제 하루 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힘들어갖고 몸살 나갖고 아주 죽는 줄 알았어요. 자, 정형포진. 음? 이거는 뭐예요? 뭐야? 일단 차가 나가볼까? 아, 너무 노골적인데? 좋아요. 저, 저도 나가. 아, 때려. 여기로 가. 이러면 수비가 되죠? 같이 때리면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두고 상으로 때리면서 이렇게 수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역습을 통해서 이제 수비를 하시는 방법. 자, 물차 서고요. 음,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차 한 줄로 돼 있으니까 포분할 빨리 하고 여기 열기 전에 가운데 이런 거 여기도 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 면에 뛰, 날라다니거나 뛰어다니는 거 없이 이렇게 걸어다니는 애들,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바로 뒤로 넘기면 돼요. 원래 이거 때리고 여기 이제 역습을 하면서 지키는 거. 근데 다음 수 이거 넘, 아, 좋아요. 잠깐만. 일단은 뭐 안국 먼저 하고 아, 이건 뭐 지키면 이렇게 지켜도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차를 어떻게 잡아먹을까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지켜? 아, 지켰을 때 이게 때리고 나온다, 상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밀, 밀면 되네, 그냥 간단하게. 오므릴라 그랬는데, 자, 이 친구가 또 저한테 물어봤어요. 여기 온 건 뭐 갈 데가 없다 이거야. 그럼 차가 사 선 올라가고, 아, <laughs> 그거 저기 뭐야, 김성현 스타 방송 보다가 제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자, 또 올라가고, 이게 그 예전에 김기영 사범님하고 김동학 사범님 두신 거 그거 보면은 어, 대국이 잘 나와요. 이제 봅시다. 요거 요거 차 한번 잡아볼게요. 이 차 좁으니까. 아니요, 아, 저 세이브 축구밖에 못했어요. 그냥 오락 젬병이에요. 자, 다음 수로 이걸 쫓을 거예요. 이렇게 쫓으면 차가 여기 하나밖에 못 가잖아요. 그죠? 그때 마가 이렇게 들어설 겁니다. 그 일 대일로 하는 게임. 아, 아, 이 차 죽었네요. 자, 걸고, 아, 나가면 <clears throat> 그거 있잖아요. 센터링 올려갖고 두는 거. 두는 거래. 아, 그거는 저거잖아요. 뭐였더라, 이름이? 이름이 뭐였더라? 테크노, 테크모 월드컵인가 그거잖아요. 어? 아, 포가 이거 먹는 애? 그럼 먹고. 아, 참. 아, 여기서 뭘 둬야 잘 뒀다 그럴까? 입니다. 먹고. 아, 이거 걸렸네. 이렇게 둬야겠네요. 여기 이거 걸려 있어요. 아, 음, 때리라 이거죠? 신경 안 쓴다. 왜냐, 이게 먼저니까. 아, 근데 마가 이렇게 나오네. 일단 이거 잡고. 어? 뭐야? 음, 최국 스포지는, 어? 아, 이거 설명하면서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잘못 둔 것 같다. 아무래도. 뭐 찾아봤어요? 상은 잡은 것 같아요. 아, 요렇게 맞네요. 어? 장군 치면, 아, 사로 막네. 일단은 이수가 맞는 것 같고, 지금 뭐 초궁성 가운데 쪽에 있는 기물들은 부동이죠. 아, 여기요. 아, 이것도 연기인데, 아, 이런 거 왜 못하지? 아니, 일단은 여기서 자, 장군을 치면 <laughs> 포장 때문에 못 먹잖아요. 바로 <clears throat> 살을 닫는 거밖에 없고. 입궁이죠. 아, 이거 이런 걸 공부해야겠어. 장기 공부하지 말고. 아, 수고하셨습니다.